오늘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부터 십오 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목적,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신들의 신이요. 그래서 God of God 하는 것은 많은 신들 중에 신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신이 있습니다. 인도 같은 데는 신이 일억이 넘는다는 거예요. 일억이 넘고 또 지금도 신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주 집에 있는 강아지가 자기 아이가 위급할 때 그 아이를 살렸다든가 그 아이를 도왔다든가 하면 그 강아지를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다가 강아지가 살다가 죽으면은 그 강아지를 신으로 모시는 거예요. 자기네 가문의 신으로 모십니다. 그러니까 원숭이도 신이 될 수 있고 소도 아주 자기네 큰 복을 주고 부자를 만들었다 그러면은 아주 소도 자기 가정의 가문의 신으로 만드니까 계속해서 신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인도에서 일억이, 제가 일억이 넘는다는 소리를 한 몇십 년 전에 들었는데 지금은 더 되겠죠. 엄청난 신이 나옵니다. 일본만도 팔만이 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나라마다 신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아마 신 많습니다. 응? 예전에 이사 갈 때 보면은 그 부뚜막 신부터 장독대 신부터 아주 대문에다가 떡 해놔가지고 합니다. 하다 하다 모르니까 그냥 모르는 신에게도 있으니까 너도 먹고 너도 먹으라고 막 고실에 아무나 막 다 주나. 모든 신들이 그렇게 많으니까 그들에게 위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사 갈 때도 아주 날짜, 날짜 잡아서 살 없는 날 동쪽에 살이 없냐 서쪽에 살이 없냐 삼설방 찾아가지고 이사 다니는 건 너무너무 신이 많으니까 억압을 받고 있거든요. 제주도는 지금이 가장 이제부터 이사철이 되는 거예요. 정월 음력으로 일월 일일부터 보름 사이에 신들이 교대를 한다는 거예요. 있는 신들이 이제 교대 시간이 돼가지고 저 아주 옥황상제한테 올라갈 때 그때 내려올 때까지 보름간이 그 신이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때 빨리빨리 이사들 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보름까지는 음력 보름까지는 이사철이에요. 그, 그 중, 제주도는 지금이 이, 이쪽에는 서울 같은 데는 겨울이 비철인데 이사철이 거기는 아주 그냥 바빠가지고 이사 비용도 배도 비싸고요. 인테리어 비용도 배가 비싸다는 거예요. 이때 도배하는 사람들도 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때 이사 다닌다는 거예요. 후다닥 후다닥 정신없습니다. 신들이 그렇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 또 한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아덴 지방에 갔습니다. 아덴 지방에 갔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들은 종교성이 많아가지고 얼마나 신들을 섬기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어딜 가보니까 그렇게 이렇게 어? 그 신을 섬기 무슨 신 무슨 신 섬기다가 여기 옆에 써 있는 걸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까지 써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신도 시가 그에게도 빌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당신들 종교성이 많은 건 내가 우리가 이해한다. 그런데 가다 보니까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또 하고 이렇게 써붙였는데 알지 못하는 신 내가 가르쳐 주마. 그러면서 모든 신들 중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할 뿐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니가 하나님이시다 하면서 그 너희가 알지 못하는 만물의 주인 만왕의 왕 모든 신들의 신이 하나님이시다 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있거든요. 또 루스드라에서 오늘 본문에 가니까 루스드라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루스드라도 많은 신들을 섬기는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젊은 청년이 가만히 듣고 있다가 어? 그 바울이 얘기하는 그 설교를 듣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청년은 뭐냐? 나면서부터 일어나 보지 못한 안진뱅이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보니까 이 청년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딱 들어가더라고요. 복음 전하다 보면요, 믿음이 팍팍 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전하니까 아, 이 청년이 구원받을 만한, 곧 치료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걸 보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니까 그 안진뱅이가 벌떡 일어나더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안진뱅이를 일으키는 걸 보더니 놀래가지고 바울을 와, 이 땅에 내려온 신인가 보다. 신을 많이 섬겼던 루스드라의 그런 역사를 하니까 이도 또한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 이 땅에 왔다 하고 그 바울을 신으로 모시는 거예요. 같이 왔던 바나바도 신으로 모십니다. 그래서 바울을 헤마신이요, 또 바나바를 스스신이요 해서 그들이 자기네 신당에 가가지고 제단을 깔아놓고 제사를 지내려고 막 향 피우고 하기 시작하더라 이거예요. 그때 바울과 스나, 어, 그 바나바를 거기다 같이 가가지고 와서 신으로 모시려고 하니까 바나바가 어디 바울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 앞에 뛰어나가면서 옷을 찢으면서 여러분, 당신들과 나는 똑같은 육체요, 똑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요, 똑같은 연약한 자인데 왜 나를 신으로 모시려고 하느냐. 당신이 이렇게 안진뱅이를 일으킨 거 보니까 큰 능력자요, 신인 것, 하늘에서 온 신으로 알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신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이런 큰 능력을 행하는 것도 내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것이요. 이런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이런 역사를 통해서 이 사람을 구원시킨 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전해서 여러분을 우상 섬기는 이곳에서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표적과 이사, 이적을 나타내는 그 근본 목적은 뭐냐? 복음 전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도 많은 사람 병든 자가 일어납니다. 치유의 역사도 경험합니다. 아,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구나. 귀신도 떠나가는구나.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구나. 우상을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걸 위해서 복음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목적이에요. 복음 전하는 것은요, 정말 그런 어, 우상 섬긴 데서 돌아오라. 죄의 길에서 돌아오라. 우리 진실로 하나님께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믿는다면서도 진실로 돌아가는 것이 뭐냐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은 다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택한 선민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오질 않았기 때문에 계속 돌아오라는 거예요. 우리 예배당에 나와 있지만 진실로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도 많을 거라 이거예요. 몸은 돌아왔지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꾸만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도 진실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무엇이냐? 우상을 버리고 이전 것 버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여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돌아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 칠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진정 우상을 버리고 돌아오라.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라. 이게 진정 돌아오는 것이다. 자, 한번 보죠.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거든 우상을 버리고 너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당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다 돌아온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시길 바랍니다. 진실로 이전에 생겼던 우상들을 버리기 바랍니다. 이게 진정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을 그 애굽에서 구출해내고 가나안 땅으로 이제해서 들어갈 때 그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하잖아요. 마지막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들어가기 직전에 얘기합니다. 여러분이요, 애굽에서 우리가 나올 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면서 토속 신앙 때문에 거기 우상들을 섬긴 것이 있었다면 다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자. 만약에 내 한 말이 여러분에게 합당치 않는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신을 섬겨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철저하게 하나님만 섬기겠다.
아멘.
아주 철저하게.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완전히 이전 것 버려버리고 우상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자는 것이거든요. 하나님만. 지금도 우리도요, 예수 믿어도 혹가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전보로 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신년 되면 토정비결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토정비결도 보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야, 일월달 일일 되기 전에 해 뜨는 거 보러 가자. 아, 정동진 갑니다. 해 뜨는 거 보면서 태양이 또 태양이 떠오르면 자기도 모르게 빌어. 올해 형통케 주옵소서. 우리 아들 장가게 주옵소서. 건강케 주옵소서. 누구한테? 태양에다 빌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비는 사람 많아요. 예수 믿는 사람도 그거 왜 태양 보러 갑니까? 그 보러 가는 자체가 마음 뺏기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어떨 땐 달 보고도 비는 사람이 있어. 예수 믿어도 달아 달아 하면서 어? 밝은 달아, 이태백이 <laughs> 밝은 달아. 응? 그러니까 괜히 그런 거 보고요 마음이 벌써 동해가지고 알게 모르게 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은 너희가 이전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주님께서 살리셨다 하면서 이전에는 너희도 세상 풍습을 따랐던 자들이다. 풍습 쫓아다녔잖아요. 예상, 세상 풍습을 쫓았던 자들이다. 공중 권세자 잡은 자들을 쫓아다녔던 자들이다. 불순종의 아들의 영에 속했던 자들이다. 여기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이전것 세상 풍습 버려야 되고, 정말 마귀 쫓아다녔던 거, 공중 권세자 잡은 자, 또 불순종의 아들에 속한 것, 이전 것 다 버리고 주님 앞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진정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보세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봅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가 세상 풍습 쫓았잖아요. 다 세상 풍습 쫓. 저도 우리 어머니가 명절만 되면, 새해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냥 여기다가 부적 저기다가 부적, 아주 부적 없는 데가 없었어. 자고 일어나면 이발 아주 비계에다가 대고 장롱에다가 집어넣고 그랬더라. 그러니까 부모 모시고 우리 같이 사니까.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냥 예전 풍습이 많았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예상, 예전의 풍습에서 벗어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를 쫓았다는 걸 버리고, 불순종의 영에 속했던 거 다 버리시고 아주 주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여 진실로 하나님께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복음 전하는 건 바로 이거거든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체험했지 않습니까? 경험했지 않습니까? 응답받았지 않습니까? 병난 것 그 여러분 체험하고 또 옆에 병난 사람들 봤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봤으면 그것은 왜 복음 전하느냐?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 일으킨 것처럼 한 건 복음 전하는 목적은 예수께 돌아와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상 신에게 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질투한다. 세상 신에 절하지 말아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도 보면 십사 절에 피조물에게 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피조물에 절하지 말아요. 근데 우리가 조상이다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절을 합니까? 제사 지내면서 예전에 보면 많이 절들을 하죠. 그것도 하나님이 그 말한 거예요. 그 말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그것 때문에 많이 갈등이 생깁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보니까 이방인들 제사하는 것이 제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잖아요. 자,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부터 봅니다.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귀신의 삶과 하나님의 잔을 어떻게 겸할 수 있느냐.
어떤 사람은요, 제사 지낸 것 때문에 고민하니까 어떤 목사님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제사를 지내지 말, 지내 우리 어떻게 쭉 유교 사상으로 지내왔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제사 지내지 말라는데 어떻게 지낼까요 말까요 하니까 목사가 흔들려. 절만 하지 말고요, 그냥 상 펴놓고 그냥 이렇게 하고 어, 제, 절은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예전에 어떤 교회에 있던 왔다가 우리 교회 왔는데 또 물어보길래 제가 어떻게 했냐, 자기가 그때는 그, 그 목사가 그렇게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절만 하지 말고 상은 펴놓고 그냥 있으래. 안 믿는 형제들도 있으니까 상은 펴놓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성경을 봐주면서 제사는 이방인이 하는 게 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그 그러면서 하나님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하지 마라. 상도 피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보다 강하냐? 강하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크면 하십시오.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으면 하십고 아니면 성경대로 겸하지 말라니까 상도 안 피는 거예요. 성경대로니까. 그것 때문에 갈등이 있죠. 그래서 이기는 것이거든요. 그런 핍박을 이기고 힘든 걸 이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유대, 유교 믿을 때는 유교의 법을 따랐지만 지금은 기독교 왔으니까 기독교의 법을 따라. 로마 가면 로마 법을 따라야죠. 우리는 부모를 무시하는 게 섬기라 이거예요. 기념하라는 것이죠. 기념. 응? 기념하라는 것이죠. 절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들은 뭐 합니까? 그렇게 해서 그를 잘 조상을 섬긴다고 생각하지만 그 방법이 아니라 이제 기독교 법으로 예배를 통해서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기념하시도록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피조물에 절하는 것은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피조물에 절하지도 말라 그랬거든요. 우리는 정말 주님의 법대로 주님의 법대로 세상 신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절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조상인데 어떠냐? 그것도 조상이랬지만 여러분의 그 위패 보시면 뭐라고 써, 써 있습니까? 현고 학생 부군 신위, 신자 귀신 신자를 써요. 신이다 이거요. 현고 학생 부군 신위 써 있거든. 그 신에다가 지금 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신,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자기 조상이 먹는 게 아니라 엉뚱한 귀신들이 득실득실 먹는 거예요. 어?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만 섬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복음 전하는 거예요. 깨닫고 오직 예수면 이전에 속했던 습관, 습관을 버려버리고 정말 불순종의 아들들의 역에 속했던 걸 버려버리고 이전 것 다 우상 버려버리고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여 돌아와라. 이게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다. 복음 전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교인이 전도하다가 어느 가게에서 그, 그 가게를 전도했나 봐요. 그랬더니 계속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나보고 목사님, 자기가 계속 전화, 전했는데 한번 목사님 모시고 가고 싶었으니까 한번 가서 같이 복음 좀 전해달라는 거, 전도 이제 하게. 그래서 갑시다. 그래 갔어요. 예전에 가가지고 가서 기도해주고 복음 전하고 예수를 쭉 전한 다음에 아, 교회 이제 예수 믿고 본인도 어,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복도 받으십시오. 그랬더니 아, 교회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기도도 해줬습니다. 그러고 저렇게 봤더니 아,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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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게 문 들어오는 그 입구에 부적이 다 붙어 있더라고. 부적이 붙어 있길래 이제 우리 예수 믿기로 했으니까 저 부적 띠, 띠시죠 그랬대요. 부대가 부적을 띠, 띠죠 그랬더니 머뭇머뭇해요. 어? 머뭇머뭇해서 내가 예전에도 어느 가정들 가보면 예수 믿겠다는 부, 가보면 부적도 있고 명택돌에다가 실 묶어놓은 집들 많아. 그럼 그걸 다 띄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뛰어. 무서워서 못 뛰더라고. 그럼 내가 가서 다 띄워줘. 다 띄워버리고 다 그랬기 때문에 아, 이 사람도 무서워서 그거 못 뛰나 보다, 부적을. 그래서 부적 뛰려니까 머뭇머뭇하더라고. 그래서 아, 이 사람도 무서워. 그럼 제가 띄워드릴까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게 부적이 이십사만 원 주고 한 건데 며칠 안 됐다는 거예요. 어? 복 받으려고 부적을 해놨는데 <laughs> 며칠 안 됐는데 아깝지 않냐, 이게 끔을 씹었는데 단물도 빠지기 전에 버리기가 아까운 것처럼 이십사만 원 주고 부적해왔는데 며칠 안 됐는데 뛸래니까 아까우니까 못 뛰고 머뭇머뭇 하더라고요. 어? 못 버리면 주님 앞에 못 오는 거예요. 옛것 버려야 주님 앞에 오는 거예요. 그게 진실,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니 진실로 여러분 정말 세상 명절을 통해서 아, 정말 확실하게 버리고 주님 앞에 돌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복받기 위해 부족했다는 거예요. 복은요, 부족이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오는 겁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모든 만물이 주께로부터 시작했다가 주로 말미암다가 주께로 돌아가리라. 다 하나님부터 오는 겁니다. 생명도 호흡도 만물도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걷어가면 우리 생명도 호흡도 그 자리에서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부터 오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오셔서 말하자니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예수께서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또 눌린 자를 자유하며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눈먼 자를 뜨게 했도다. 다시 말하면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요, 영적인 구원의 복을 주시고 또 어, 몸이 변, 병들고 했던 육신의 눈, 눈 뜨고 육신의 질병도 고쳐 육신의 병도 고쳐주시 복을 주시고 또 소유할 또 물질의 축복도 다 주시는 분이에요. 다시 말하면 영과 혼과 육체의 복을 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 사무엘상 이 장에도 말하면 육 절에 하나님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귀족으로 만든다 낮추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의 복이라는 건 그저 육체것만 가지고 복이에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면은 그게 복인 줄 압니다. 그러나 인간은 육체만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영혼이 있습니다. 육체만 배불렀다고 다 복받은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어느 부자가 일평생 호래오식 살다가 육신이 죽어서 끝났는데 복, 복받고 살다가 죽으면 끝난 줄 알았더니 육신이 끝나는 순간에 그 영혼이 음부에 빠져서 불속 가운데서 고통 중에 있나이다고 아브라함을 쳐다보면서 주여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고통 중에 있나이다고 부르지 않습니까? 우린 육체만 있는 자가 아니에요. 육체것만 복받는 게 복이 아니라 영혼과 육체까지 다 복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육체의 것을 유익을 준다고 해서 영혼을 팔아버려서는 안 되거든요. 예수께서 사십 일 금식할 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로 떡덩이 해봐라. 그러면 천하 영광 볼 테니까 내게 경배하라. 사단아 물러가라. 천하 영광을 주고 그걸로 유혹할 자도 영혼을 팔아버려서는 안 되거든요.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했다 하면서 그 유혹을 이기듯이 육체 것 때문에 영혼 팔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과 육체를 다 지옥에도 멸하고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혼과 육체 다 복 주시는 걸 믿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체가 있을 때에 내 영과 혼과 육체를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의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복이 있는 자는 악인의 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자라. 다시 말하면 복 있는 자는 것, 복받기를 원하는 자는 죄인의 길에 서지 말고 악인의 꾀에 쫓지 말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 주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자다. 이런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가뭄 속에서도 그 잎사귀가 메마르지 아니하고 많은 과실과 열매가 맺나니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 세상 명절을 맞이해서 정말 어둠에서 정말 어둠의 세력에 넘어지고 지지 마시고 복음으로 이기시길 바랍니다. 빛의 자녀답게 복음의 사람처럼 우리는 빛을 발해서 그들에게 정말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정말 우리가 세상 명절 갔을 때 가족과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우리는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체만 복이 아니다. 영혼 육체가 다 복받는 것이니 예수 믿고 영혼도 영생 얻는 복이요, 더 예수 믿고 육신의 마귀에 포로된 데서 눌린 데서 자유하고 눈먼 자가 뜨는 역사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했던 그 주님의 복으로 영혼 육체가 복받는 길이다. 우리 오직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사자들 다 되시고 빛의 사자가 되시고 또 고향길 오고 갈 때 승리하시고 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